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윤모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양심카에서 정말 많이 판매하고 있는 차량 한 종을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어, 바로바로 이천십이 년식의 에쿠스입니다. 에쿠스는요, 십이 년 형식으로 바뀌면서 지디아이 엔진으로 변모하게 됩니다. 그래서인지, 어, 특히나 이 엔진 효율성과, 어, 지디아이의 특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연비 효율성과 엔진의 내구성이 굉장히 많이 상승이 됐다고 많이 알려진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인지 이 지디아이 엔진이 들어간 차량을 꼭 구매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매번 드리고 있는데, 그래서인지 저희들 오늘 판매하는 차량 십이 년식의 에쿠스입니다. 그래서 신형 에쿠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십삼 년식부터 바뀌는 모델들은 금액이 좀 올라가는 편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 저희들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또 차량 양심카에서 가져온 단독 매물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다른 차량을 판매한다라는 것들이 내용이 들리지 않게, 그리고 저희들이 아는 내용들을 정확하고 면밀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항상 저희들 주식회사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차량들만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번 차량 제가 소개시켜 드릴 텐데 가격까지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을 하나하나씩 요목조목 기억을 하셔가지고 차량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희 차량들 말고도 다른 차량들이 많으니까 그러한 기준들 세워가시면서 중고차 구매하실 때 똑똑하고 현명한 소비자가 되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이 차 외관부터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하나하나씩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저희들이 정말 많이 판매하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주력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 차량은 바로 신형 에쿠스, 지금 보시고 있는 차량인데, 어, 등급은 프라임 등급을 가지고 있는 신차 가격이 칠천만 원이 좀 많이 넘었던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거의 좀 팔천만 원 정도 했었던 그런 차량인데, 이번 차량도 그렇게 판매하고 있는 이 차량으로 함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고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 단순 교환이 있지만 정말 경미한 뒤쪽 사고입니다. 엔진 같은 부분들을 건드리지 않는 이런 대형차들은요, 사실은 운행하실 때 지장만 없다면 큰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 정도의 가격에, 이 정도의 퀄리티에, 그리고 지금 보여지는 모습들이 외관 부분들이 이 중고차에서도 이 정도면은 굉장히 꽤나 훌륭한 편입니다. 그리고, 어, 삼천팔백 씨씨 엔진을 가지고 있는 이 차량이기 때문에 내구성면, 지금 판매하고 있는 eq900 케이나인에서도 많이 혼용이 되는 그 엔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연식에 따라서 업그레이드가 되긴 했습니다. 자, 오늘 아침부터 또 바쁘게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 이 차량은요, 프라임 등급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용도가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더욱더 개인 관리에 더 면밀하게 병적으로 관리된 그런 차량이었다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십이 년식으로 가면 그 엔진의 효율성이 극대화된 현대의 가장 장점인 지디아이 엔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지디아이 엔진은 그 미션과 함께 정말 그 연소에 대한 효율성이 굉장히 많이 극대화된 엔진이니까 십이 년식부터 들어간 이 차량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십일 년 말부터 생산된 차량들은 전부 다 십이 년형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엔진이 탑재된 제가 말씀드린 eq900, 그러니까 십팔 년형으로 들어간 그런 내용들과 함께 마찬가지로 개선품이 들어간 에쿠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감가가 굉장히 많이 됐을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연차가 많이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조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앞쪽에 있는 라이트는 에이치아이디 흰색 불들로 들어와 있는 이런 에쿠스의 형상입니다. 제가 라이트를 켜놨고요. 아래쪽에도 안개등이 현-, 있는 그런 형태의 에쿠스라고 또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옵션이 또 과한 거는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저희들 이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 이 앞쪽에 있는 카메라나 이런 부분들은 부재가 있겠지만 휠이나 이런 부분들은 크롬의 휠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또 될 것 같습니다. 외관 부분에서는 사실 나무랄 게 거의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저희들 당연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상품화를 다 마치고 올라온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장의 길이는 이큐구백보다 십 센티미터가 짧은 오 미터 십 센티미터를 자랑하고 있는 그러한 긴 차량이기도 하고요. 어, 실제로 케이 나인, 그러니까 지금 판매하고 있는 더 케이 나인과 길이는 흡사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차량의 특징들을 안쪽 실내에서 더욱더 설명을 드릴 테지만 옵션이 조금 빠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실내에서는 또 그 옵션이 또 보여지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외관에서의 옵션들과 실내 옵션들이 조금 상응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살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뒷 리어 램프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면발광의 소재와 옛날에 굉장히 또렷한 엘이디 형태를 가지고 있는 뒷 리어 램프도 역시나 굉장히 예쁘게 다가오는 차량이고요. 마찬가지로 용도 없는 브이에스 삼팔공, 네, 삼천팔백 씨씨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차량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항상 이렇게 자연광들을 받길 원하는 상태에서 이렇게 찍긴 하는데, 뭐 자연광이라고 하기에는 사실 건물이라 조금 더 그런 부분들은 미흡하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들 최대한 빛이 많이 드는 자리에서 그리고 좋은 카메라를 통해서 고객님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그렇게 알려드린 차량이야말로 고객님한테 진짜로 다가갔을 때 어, 다른 점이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휠도요, 저희들 네 짝 전부 다 복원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를 제가 한 번씩 설명을 드리면 완전 깨끗합니다. 흠잡을 곳 없는 그런 깨끗한 휠의 상태들, 휠 복원을 네 짝 전부 다 해놨기 때문에 반짝반짝한 이 크롬휠, 요거는 또 복원 비용도 비쌉니다. 하지만 저희들 아끼지 않고 해놨다라는 것도 설명을 드리겠고, 또 연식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클리닝의 유-, 중요성도 굉장히 또 얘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 실내 클리닝까지 전부 다 맞춰놓은 그런 깨끗한 차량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가성비의 차량, 진짜 제가 말씀드리면 진짜 그 가성비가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보시면서 이 양심카에서 정말 양심적으로 파는 그 가격 마지막까지 함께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빛이 많아서 따로 막 많이 설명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에쿠스, 신형 에쿠스의 상징이었던 요때 당시에 요 전동, 네, 전동 시트 형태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와 함께 이 안쪽에 조절하실 수 있는 방석의 길이도 함께 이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다는 게 또 특징이 될 것 같고요. 뭐 프로토의 윈도우 이런 분들은 전부 다 안쪽에 다 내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이 부드럽네요. 이거는 우레탄이 아닙니다. 우레탄이 아닌 가죽을 통해 가지고 손잡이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이런 것들로 감싸놨고요. 사실 이런 것들 보면 옛날 차량들이 확실히 이런 부분들에서 아끼지 않았다라는 게 또 특징적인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도 렉시콘이라고 하는 스피커가 있었는데 이 차량에도 이큐구백에 못지않는 스피커의 음질을 자랑하는 렉시콘 사운드가 함께 또 탑재가 되어 있는 게 특징이 될 것 같고요. 안쪽에 보시게 되면 제가 핸들을 좀 돌려놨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런 핸들이 굉장히 유행이었고요. 고급스러운 핸들이었습니다. 지금도 제가 만져봤을 때의 그 우드의 질감, 이 핸들의 원목의 질감들이 그대로 나타나는 차량이고요. 핸들 또한요, 사용하신 감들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만큼 반짝반짝하게 윤이 나는 이런 모습들이 들어가기 전에도 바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눈에 보이는 부분들을 먼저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눈에 가장 띄기 때문에 이런 것들 설명을 먼저 드리고 넘어가겠고요. 핸들도요, telescopic 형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안쪽에 또 들어가 있으니까 겨울철에는 이용해 보실 수 있는 그러한 기능적인 부분들 참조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뒤에도요 유리에 대한 커튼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실내의 옵션들은 정말 빵빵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참조하시고, 오토 홀드 기능, 심지어 이 연식의 오토 홀드 기능, 트렁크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런 것들까지 함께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에 이 밝기 조절하는 이런 것들도 안쪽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차량 에코의 기능 쓰시면서 연비 효율을 중시하시면서 쓰실 수 있는 이 기능까지도 함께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는 거 참조를 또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가죽의 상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까요? 물론 이런 주름들은 생활이나 연식에 대한 흔적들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부드러운 가죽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런 주름들은 불가피한 상황이다. 피할 수 없는 부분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하지만 이런 등짝 부분들 전혀 이질감 없이 사용된 부분들이 보여지실 겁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깨끗하게, 헤드레스트도 깨끗하게 이용된 부분들이 보이시니까 이런 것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흔적들에 근거해서 중고차를 못 사신다 하시면 아마 못 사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이 정도의 상태라면 이큐구백 못지않은 그런 상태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에쿠스의 모습입니다. 자, 안쪽에 타서 제가 설명을 더 드려볼 테니까 이 차량의 키로수랑 그리고 이 차량의 내용들, 옵션들 한 번 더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안쪽에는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것들은 제가 핸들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핸들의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깨끗하고 가죽에도 이렇게 흠집 없는, 뭐 땀이 나서 벗겨지거나 하는 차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하지만 그런 거 없고요. 그리고 심지어 차선 유지 기능까지 함께 들어가 있는 크루즈 기능까지 탑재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너무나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 에쿠스에는 그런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진짜로 정말 조용한 이 삼 점 팔의 엔진, 지디아이 엔진을 그대로 탑재하고 있고요. 어, 제가 말씀드리지만 에쿠스는요, 약간 시야각들이 이큐구백보다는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앞을 바라봤을 때, 제가 지금 눈높이에서 봤을 때 이 정도의 높이를 보시고 있는데, 그래서인지 앞에 차 간격을 조절하시기 더욱더 쉽고요. 자, 앞쪽에 보시게 되면 계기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키로수는요, 적산거리는 십육만 팔백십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그래서 주행거리에 맞게 이 차량의 관리 상태들 그대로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 당연히 보증기간은 지났습니다. 보증기간이 지났고 이 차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연식에 맞춰가지고 프라임이라고 하는 등급은요, 정말 필수적인 요소들을 다 내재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아래쪽으로 내려가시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이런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가능하게끔 다 이 차량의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이용하실 때 그 편리한 그 편의 기능적인 부분들도 이용해 주시고, 삼 점 팔 엔진이기 때문에 스포츠하는 모드가 따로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가끔씩은 내가 지루하고 답답할 때 이용하실 수 있는 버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확실히 옛날 연식답게 재떨이 <laughs> 들어가 있고요. 사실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것 같은 재떨이 모습입니다. 이런 것도 저희는 너무 지저분하면 버리긴 하는데 애초에 사용되지 않은 그런 흔적들이 보여지는 게 특징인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런 레이아웃들, 에쿠스에서 보실 수 있었던 기본적인 틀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봤을 때 그렇게 올드하지 않고요. 그리고 사실 외관에서 봤을 때도 에쿠스가 아직까지도 보여지는 모양이 뭐 옛날 형식의 그런 차량이다라고 못 느껴질 만큼 아직까지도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사실 천만 원대에 보실 수 있는 그 대형 세단은 에쿠스가 저는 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시면, 그러니까 복합적으로 한번 판단해 보시면 이 에쿠스의 진가는 점점점 배가 될 거라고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고요. 자, 반대쪽의 시트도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죽의 뭐 주름진 부분들도 확실히 운전석보다는 더 덜하긴 하죠. 맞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린 이유가 바로 그 이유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보시게 되면 전동 트럭, 전동 시트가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보조석이라 그래서 뭐 수동으로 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에쿠스는 아무래도 플래그십 모델이었기 때문에 이런 옵션까지도 함께 봐주실 수 있는 게 이 차량의 또 옵션적인 기능들, 그냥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포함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walk-in 시트가 내장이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기 버튼을 통해 가지고 차량에 누가 탈 때, 뒤에 누가 탈 때 이 앞좌석에 있는 걸 시트를 조절하실 수 있는 기능적인 부분들까지 다 내재되고 있으니까 이 차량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은 엔진 상태가 가장 중요할 거예요. 이렇게 에쿠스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옵션이 엄청 방대한 것들은 사실 기준이 되기보다는 차량의 관리 상태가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이 차량 믿으셔도 좋으니까 오셔가도 한번 차 보시고요. 제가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차량의 상태뿐만 아니라 이 옵션적인 부분들도 뒤쪽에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쉽게도 소프트 클로징은 없습니다. 소프트 클로징이 없고 대신 이 차량에 대해서는 전동 커튼이 앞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동식으로 이동할 수 있는 이런 커튼들이 안쪽에 내장이 되어 있어서 확실히 사용하실 때 편리하게 보실 수 있고요. 이 문짝에 있는 유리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 섹션이 없기 때문에 이큐구백처럼 따로따로 되진 않고요. 한 번으로 통으로 되는 이런 시스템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는 형태, 그리고 등받이에 기울일 수 있는 이런 컴포트 시트까지 함께 또 들어가 있는 게 모습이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런 넓은 실내 공간들, 에쿠스라면 단연코 말씀드릴 수 있는 이 공간적인 부분들일 겁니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보실 수도 있겠고요. 저희들 믿어주신다면 비대면으로 탁송거래를 해드릴 테니까 이 실내 공간들 한번 느껴보시면서 따뜻해지는, 그리고 계속해서 나들이가 많아 잦아지는 이 따뜻한 봄철, 이 차량 한번 느끼시면서 여러 가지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타서 이 공간적인 부분들 그리고 옵션 있는 것들 한번 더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물론 제가 작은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간적인 부분들 보십시오. 엄청 공간이 넓고요. 실제로 이 중간 턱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넘어 다니신다거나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기에도 정말 충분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움직일 때는 안전벨트가 필수긴 하겠고요. 그만큼 공간이 넓기 때문에 사용하실 수 있는 그 범주들, 그리고 이용될 수 있는 그 연령층들이 굉장히 다양해질 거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좁아지는 건 좁아지는 대로 확실히 불편한 부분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공간적인 제약이 물리적인 특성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지만, 하지만 에쿠스는 그러한 얘기들에 대해서는 확실히 배제될 수 있는 차량의 공간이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은 컴포트 시트가 들어있긴 하지만 이 차량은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하지만 뒷좌석에서 공조절을 조절하실 수 있는 이런 버튼들, 그리고 공조 패널들이 B 필러와 안쪽에 있는 그 앞쪽 공조 패널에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바람과 온도 조절까지도 함께 들어가는 이런 세팅 포지션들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심지어 이 차량은요, 앞좌석을 움직일 수 있는 이런 버튼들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좌석의 walk-in 시트 그대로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볼륨 조절 이런 버튼들도요, 연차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많이 깨지고 벗겨지고 하는 부분들이 많은 텐데 그렇지 않고 아직까지도 온전히 유지되고 있는 깨끗하게 관리된, 정말 병적 관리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커튼, 후석 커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후석 커튼을 버튼 눌러주게 되면 올라오는 이런 기능 들어가 있어서 뒤쪽에도 커튼, 옆쪽에도 사이드 커튼, 지금 이쪽에도 사이드 커튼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뒤에 프라이버시한 느낌은 그대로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시트가 굉장히 넓적넓적하면서 넓은 범위를 감싸지고 있기 때문에 진짜 어느 누가 타도 그 편안함은 그대로 온전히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큐 구백보다 확실히 전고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전고가 높기 때문에 천장에서 보실 수 있는 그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리 키가 크신 분이 타도, 그리고 키가 작은 분이 타도 그러면은 공간이 더욱더 넓게 보이는 그런 효과들이 이 차량에서 더욱 드러나고요. 그리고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이긴 한데 정말 조용하죠. 이런 부분들 참조하시면서 이 차량의 내용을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발판까지도 굉장히 깨끗한 거 저희도 실내 클리닝 다 맡겨놨기 때문에 이 상태 그대로 보시면 된다라는 것들 말씀드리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릿속에서 기사, 기억하십시오. 신형 에쿠스는 십이 년식부터 구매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지디아이 엔진이 들어간 이 신형의 엔진인 만큼 확실히 정숙성들, 그리고 내구성들, 그리고 연비의 효율까지도 잡은 정말 똑똑한 그 엔진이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신차가는 굉장히 비쌌던 거라고 제가 초장에 말씀을 드렸었고요. 지금 안쪽에 보시면은 외관에서는 그렇게 특출난 옵션들은 많이 있진 않겠지만 실내에서 공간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는 에쿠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에쿠스의 전신으로 후속 모델이 나온 것들이 이큐 구백이니까 그 엔진의 그 품격, 그리고 그대로 받으실 수 있는 승차감까지 이 에쿠스에서 한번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사실은 연식이 많이 흘러서 감가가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양심카에서 간혹 간혹 가져오는 차량이지만 그 골라가신 고객님들이 매력을 더욱더 느끼시고 어, 고맙다라는 인사들을 계속 많이 해주시는데, 그만큼이나 저희도 욕심 부리지 않고 빠르게 빠르게 이 차량을 또 처분을 하도록 할 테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괜찮으신 분들은 바로바로 연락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도 전국 최저가로 아마 차량을 판매하게 될 것 같은데 저희들 판매하는 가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저희들 판매하는 가격은 천백구십만 원입니다. 천백구십만 원에 에쿠스 판매하도록 할 테니까 아무래도 차량이 조금 연식이 돼서 빨리 구매하시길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등급이 엔진의 크기가 좀 작아서 조금은 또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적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이전비까지 해도 그렇게 큰 부담이 되지 않으실 가격까지 많이 내려왔으니까 에쿠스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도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 또 좋은 차량으로 계속해서 연락을 드릴 테니까 어, 계속해서 좀 많이 도움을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저희들 또 많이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신경 써주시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놓치시는 분들 구독해 주시면 바로바로 영상 올라오니까 이런 것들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네요. 저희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카 대표 황윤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